무슨 일이야? 장덕대 영상에 후원이 들어왔다고? 감사합니다. 장덕대 영상이 재밌게 만들어질 수 있게 후원해주신 우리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 좋아요가 500개가 넘는다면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로 해주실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제가 좋아하는 드레소드 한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요리 영상? 오늘 영상은 베이블레이드. 요즘에 베이블레이드 푹 빠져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신가요? 지난 영상에서 베이를 갈아보기도 하고 런처를 나만의 런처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오늘 또 무슨 영상을 찍을까? 아, 근데 좀 뭔가 재밌는 병맛 같은 영상 없나 고민을 하다가 생각해낸 아이디어. 일단 요런 재료들이 필요한데 조금 걱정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잘 만들어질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됩니다. 짜잔! 오늘 영상을 위해서 준비한 베이들입니다. 자, 일단 까볼게요. 뭔지 궁금하실 텐데 까보겠습니다. 짜잔! <laughs> 오늘 영상은 이 드레소드를 가지고 테스트하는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가지 상황에서 베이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첫 번째 드레소드 WD. 이 WD를 뿌렸을 때 드레소드는 과연 강해질 것인지. 두 번째 드레소드 식용류, 이 콩기름, 이 기름에 드레소드를 담궜을 때 드레소드가 과연 어떻게 움직일지. 세 번째는 바셀린. 네 번째는 짜잔! <laughs> 탕후루. 드레소드를 탕후루로 만들면 어떤 모습을 보일지. 이게 바로 장덕대. 나무위키에 검색을 좀 해봤거든요. WD 광유계 침투성 오일로 점성이 매우 낮고 휘발성이 높아 기계 접합부에 침투하여 수분을 빠르게 제거하고 기계를 분해하는 데 도움을 준다. 부수적으로는 가벼운 녹을 제거하는 방청 기능과, 이게 중요합니다, 윤활 작용도 한다. 미끌미끌하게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바셀린은 석유에서 여러 기름들을 증류하고 남은 잔여물을 탈색, 정제하여 만든 백색 또는 황색의 젤리 형태의 혼합물. 피부에 바르는 용도로 쓰이는 물건이지만 매우 안정적이고 점도가 높은 기름 성분이라는 점 때문에 기름칠이 필요한 철물이나, 오, 딱 우리야, 맞죠? 우리가 필요한 그런 겁니다. 철물이나 가죽 제품 등에도 적용할 수가 있다. 흑! 척! 독대! 신고! 까비! 팍! 런처! 설명서? 베이만 있으면 됩니다. 자!
와우. 자, 기름 먼저. 기름을 여기다가 쫙 잠기게. <laughs> 그리고 WD 바깥에서. WD 뿌리려고 의자에 앉았다가, 와, 대박. 잠깐, 어제 비 왔잖아요. 아! 바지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짜잔! 갈아입고 왔습니다. 와, 갈아입고 왔습니다. WD. 오. 자, 두 개. 자, 이제 바셀린을 푹 떠가지고 이것도. 야, 이거 너무 미끌미끌 거려가지고 막 버스트 나버리는 거 아니야? 탕. 불.
A few moments later.
겉에만 쫙. 오, 오. 아, 이걸 끼우고 해야 되겠다. 끼우고. 맞죠? 오. 오! 안 돼! <laughs> 잠깐만.
이게 WD거든요? WD. WD. 보이시는지 모르겠네. 콩이라고 써놨고, N, 바, 는 탕. WD 대 오리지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3, 2, 1, 고. 와! 와, 이거 대박이다. 이거 대박이다. 와, 다 튀겼어, 근데. 그러면 이번에는 콩기름 대 오리지널 갑니다. 오리지널 갑니다. 3, 2, 1, 고. 와, <laughs> 대박! 대박! 미끌려서 그런지 훨씬 더 잘 도는데요, 진짜? 할 때마다 한 번씩 닦아줘야 돼. 경기 완전 난리 났는데, 이거 지금? 자, 3, 2, 1. 요. 자, 이번에는 탕후루입니다. 끈적끈적한 설탕이 지금 코팅이 되어져 있는 상태고요. 오, 잘 들어가네. 갑니다. 3, 2, 1, 고. 야. 네, 제 병맛 베이들끼리 배틀 한번 가보겠습니다. WD 대 뭐 바셀린 한번 가볼까요? 바셀린? 바셀린. 야, 바셀린 너무 많이 발랐어. 3, 2, 1, 고. WD는 진짜 너무 잘 도는데? 콩기름 대 오. 콩기름 대 WD 갑니다. 콩기름 대 WD. 오.
와! WD. 얘가 지금 콩기름이었거든요? WD. 와, 이게 유리한 점도 있지만 불리한 점도 있네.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laughs> 그냥 숭숭숭 밖으로 나가버리는데? 자, 3, 2, 1, 고. 와! 과연. 오, 이번에 콩기름. 끈적이는 탕후루 대 콩기름 갑니다. 자, 3, 2, 1, 고. 자, 3, 2, 1, 고. 야, 대박. 대박. 오, 와, 섰어. 뭐야, 섰어. <laughs> 이 경기장은 이제 못 쓰는 경기장입니다. 와. 우리 시청자분들은 <laughs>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지금 사방군데 기름 튀고, 어? 아, 이거 언제 치워.